여러분 안녕하세요. 폴쌤 누나영TV의 폴 선생입니다. 우리가 우연찮게 동시에 같은 말이 나왔을 때 우리가 찌찌뽕 하는 이런 문화가 있죠. 이 찌찌뽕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Well, I have to be going.
Jinx, buy me a Coke.
<laughs> I love it when that happens.
I know. That is so,
I do not think that is funny.
Jinx, buy me a Cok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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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alking. Jim is not allowed to talk until after he buys me a Coke.
Who do you all fantasize about?
Russell Crowe. Jinx, you owe me a Coke.
I can't wait. Yay, Jinx, buy me a Coke.
Why don't you pee in the ocean? Jinx, double jinx, triple jinx, blackout.
영어로 찌찌뽕은 jinx입니다. 읽을 때 징크스 아니고요. jinx 식으로 읽으시면 돼요. 근데 우리의 찌찌뽕 문화와 그들의 jinx 문화가 좀 달라요. 우린 동시에 같은 말이 나왔을 때 한 명이 찌찌뽕 하면서 상대방을 꼬집죠. 주로 볼을 꼬집어요. 그리고 꼬집힌 사람이 땡이라고 말하면 꼬집은 손을 풀어주는 거죠. 근데 그들의 jinx 문화는 이래요. 우연히 서로 같은 말이 튀어나왔을 때 jinx라고 먼저 말한 사람이 콜라를 하나 얻어먹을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jinx라고 말하면서 buy me a coke, 나한테 콜라 하나 사. 또는 you owe me a coke, 너 나한테 콜라 하나 빚졌어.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a coke는요, 코카콜라를 얘기하는 건데요. 굳이 코카콜라 말고 다른 탄산수를 원하면 buy me a soda 이렇게 말해도 괜찮아요. Jinx를 먼저 말하지 못한 사람은 상대방에게 콜라를 사줄 때까지 아니면 누군가가 자기 이름을 불러줄 때까지 아무 말도 못합니다. 벌칙이죠. <laughs> 근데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어린애 장난에 불과한 것이고 어른들도 그냥 재미로 하는 말일 뿐이므로 굳이 콜라를 사주지 않아도 되고 또 규칙을 어기고 말 좀 한다고 해서 누가 잡아가거나 뭐 그러지도 않아요. 그냥 재미로 하는 말인 거죠. 또 이럴 수도 있어요. 두 사람에게서 같은 말이 튀어나왔을 때 이걸 보고 제3자가 이들에게 jinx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두 사람에게 jinx를 같이 거는 거죠. 두 사람 다 말 못하게 되는 거죠. 또 이럴 수도 있죠. 둘이 같은 말이 튀어나왔을 때 둘 다 동시에 jinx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때는 double jinx라고 먼저 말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만약에 둘 다 double jinx라고 또 똑같이 말했다면 이번엔 triple jinx라고 먼저 말하는 사람이 이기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둘 다 또 똑같이 triple jinx라고 말했다면 blackout라고 말하는 사람이 이겨요. 그러면 진 사람은 그날 하루 종일 말을 못합니다. 누가 이름을 불러주거나 먼저 말을 시켜서 jinx를 풀어주기 전까지는요. 콜라를 사야 되는 거죠. <laughs> 물론 장난일 뿐이기 때문에 꼭 지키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이런 장난은 꼭 지역색이 나타나게 마련인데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규칙, 또 다른 벌칙이 적용되기도 하죠. 이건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지역마다 어린이 놀이가 조금씩 변칙이 있어요. <laughs> 어쨌든 이런 장난은 대화를 더욱 유쾌하게 해주고 즐거운 분위기를 북돋워주기도 하니까 여러분도 혹시 같은 말이 동시에 나오면 한번 써먹어 보세요. 진짜로 콜라를 얻어 마시게 되면 그걸 계기로 더욱 친한 사이가 되겠죠. 이제 해보세요. Jinx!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Well, I have to be going.
Jinx, buy me a Coke.
<laughs> I love it when that happens.
I know. That is so,
I do not think that is funny.
Jinx, buy me a Cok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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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alking. Jim is not allowed to talk until after he buys me a Coke.
Who do you all fantasize about?
Russell Crowe. Ah, Jinx, you owe me a Coke.
I can't wait. Yay, Jinx, buy me a Coke.
Why don't you pee in the ocean? Jinx, double jinx, triple jinx, blackout.